저는 아디다스와 우포스에 어떠한 지원도 받지 않았습니다. 제 이름이 들어가 있는 카드로 구매한, 제가 구매한 그런 상품입니다. 정말. 안녕하세요. 상자의 신발 상자의 상자입니다. 네, 어떻게 봄이 오기는 진짜 봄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풀린 것을 그러니까 몸소 체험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낮에 보면은 반팔 입고 돌아다니시는 분들도 가끔씩 보이더라고요. 그 정도로 낮에는 날씨가 상당히 따뜻한 편인데요. 그렇지만 봄은 짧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여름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름에는 사실 뭘 신어도 더워요. 막 운동화를 신어도 덥고 뭐 샌들을 신어도 덥고 막 뭘 신어도 덥기 때문에 네, 어떻게 해야 될까 걱정이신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운동화는 안 신는 편이고 가급적이면 거의 슬리퍼로, 맨발에다가 슬리퍼를 가장 많이 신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여름에 신으면 정말 편한 그런 슬리퍼 두 가지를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여름에만 신어서 좋은 게 아니고 뭐 겨울이나 가을 아무 때나 다 신을 수 있어요. 여름에만 신으라고 나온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도 다 슬리퍼 끌고 다니고 그냥 앞에 나갈 때는 슬리퍼 신고 나가고, 정말 편한 슬리퍼 두 종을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추천드릴 슬리퍼는 이제는 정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알파바운스 슬리퍼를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하고요. 두 번째는 쪼리 형태로 된 신발인데 바로 이 우포스, 우포스 쪼리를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슬리퍼가 정말 엄청나게 편안한 극강의 최상의 기능을 갖고 있는 슬리퍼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러면 신발 먼저 간단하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신던 제품이라서 좀 오염이 있어도 조금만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알파바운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바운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알려졌죠. 이제는 공홈에서도 쉽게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정가 같은 경우에는 한 오만 원대가 되고 있고, 뭐 오픈마켓이나 여러가지 사이트나 뭐 쿠폰들을 활용하면은 한 사만 원대, 그리고 대란 등에 들어가면은 한 삼만 원대 정도에 쉽게 구할 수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심플하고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네, 옆면을 보시면은 outsole이 이렇게 높은 것을 한눈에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실제로도 신었을 때 상당히 키높이가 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outsole 같은 경우에는 에바 소재로 활용해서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에바 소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친환경 합성수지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뭐 여러가지 뭐 레틸렌 뭐 이런 것들 많이, 비닐 많이 들어갔다라고 하는데, 아무튼 이런 운동화 같은 outsole에 많이 소, 사용이 되는 그런 소재입니다. 에바 소재, 에바 소재로 만들어진 outsole이 있고, 에바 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내구성이 상당히 좀 약해요. 그래서 신다 보면 점점 많이 갈리게 됩니다. 이것도 많이 갈린 상태고, 갈리다 보면은 점점 이 outsole이 점점 줄어들겠죠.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바 같은 경우에는 충격 흡수나 반발력이 상당히 좋아요. 이 슬리퍼를 신었을 때 상당히 좀 푹신푹신하고 통통 튀는 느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좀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이 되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뭐 이렇게 아치 쪽은 살짝 튀어나와져 있고, 이렇게 발가락이 닿는 부분이나 뒤꿈치가 닿는 부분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져 있는데, 이쪽 부분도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이 되어져 있어 갖고 신었을 때 정말 부드럽고 발이 쏙 들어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가피? 가피라고 해야 되나? 가피 같은 부분은 이쪽 아디다스를 상징하는 삼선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뭐 농구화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하고, 이 안쪽을 보시면은 안쪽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부드러운 면재질로 되어져 있습니다. 발등에 닿는 부분이 상당히 부드럽고 이쪽도 보면 충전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폭신폭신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벨크로를 채워가지고 이제 발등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사이즈가 맞지 않더라도 이렇게 찍찍이를 통해 갖고 뭐 좁게 하거나 넓게 하거나 해갖고 사이즈감을 맞출 수가 있는 뭐 그런 유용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은 이 안쪽, 이 안쪽이 안쪽이 면으로 되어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에 진짜 물 묻으면은, 원래 슬리퍼 같은 경우에는 물 묻으면 그냥 툭툭 털고 신거나 신다 보면은 좀 마르잖아요. 이 알파바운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물에 엄청나게 취약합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은 사실 신을 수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젖으면 마르지도 않고 냄새가 정말 엄청나게 심하거든요. 비가 오거나 물이 땅이 젖어 있는 날은 신지 않는 것을 되도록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제품이 바로 우포스 쪼리, 우포스 오리지널 쪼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포스 같은 경우에는 기능성 슈즈를 만드는 걸로 상당히 유명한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 브랜드를 알게 된 지는 오래되진 않았지만 신발을 상당히 편하게 만드는 걸로 유명한 회사라고 합니다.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전체적인 쪼리의 디자인을 다 갖고 있어요. 이제 발가락에 끼는 부분도 되어져 있고, 이 신발 자체가 모두 우포스에서 개발하게 된 우폼이라는 신소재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만져보면은 이게 어 뭐 에바도 아니고 고무도 아니고 상당히 폭신폭신하면서 예, 부드러운 그런 촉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outsole부터 midsole, 그리고 이 발등을 덮는 부분까지 그냥 통짜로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우포스 로고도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을 보시면은 이 우포스 쪼리 같은 경우에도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발이 닿는 부분, 이렇게 움푹 파인 부분, 튀어나오는 부분, 이런 것들이 좀 잘 만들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도 다 우폼 소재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하고 폭신폭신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쉽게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발가락 끼는 부분도 상당히 부드러워요. 만져보면 상당히 부드럽고, 정말 안 좋은 쪼리, 싸구려 쪼리 같은 거 신을 때는 여기 발가락 끼게 되면은 막 여기 막 찢어지고 그러잖아요. 막 까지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신어봤는데 정말 푹신푹신하고 부드럽고 편하거든요. 알파바운스랑은 또 다른 느낌은 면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 오는 날이나 땅이 물에 젖어 있어도 무리 없이 쉽게 신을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알파바운스에 사용되었던 에바 소재와는 다르게 우폼 같은 경우에는 충격 흡수율이 사십 퍼센트 정도 더 좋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제품이 아까 봤던 알파바운스보다 좀 충격 완화에 더 도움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신발 보고 오셨습니다. 네, 이 두 가지 슬리퍼가 정말 편하거든요. 알파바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는 이 년째 착용을 하고 있고, 네, 우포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작년에 사려고 했다가 아직 알파바운스 있으니까 내년 여름에 사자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이번 여름에 구매를 해본 건데 착화를 해봤는데 정말 너무 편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고무 소재의 쪼리가 아니라는 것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은근히 키높이가 키높이가 많이 된다라는 점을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알파바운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은 착화감으로 유명하죠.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고 그런 것들로 인해 갖고 많이들 착용을 하고 계신데, 정말 단점이 이쪽 면, 이쪽 면이 진짜 물에 너무 취약하다라는 거. 한번 물이 젖게 되면은 잘 마르지가 않고, 말리려면은 뭐 제습기 틀거나 아니면 햇볕 진짜 센 날 말리는 그런 거 아니면은 좀 웬만해서는 잘 안 말리고, 잘못 말리면은 이게 꼬린내가 너무 많이 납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 이 제품을 신을 수가 없다라는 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착화감은 예술입니다. 정말 제가 지금까지 샀던 뭐 운동화나 신발 이런 거 모두 통틀어서 가장 좋은 착화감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알파바운스 슬리퍼였어요. 정말 통통 튀면서 정말 그런 느낌, 구름 위를 걷는다는 느낌? 운동화 같은 것들 광고 같은 거 할 때 보면은 구름 위를 걷는 편안함 막 이러면서 막 광고하고 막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 신어보면 사실 안 그렇거든요. 운동화는 그럴 수가 없어요. 운동화는 그렇게 디자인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 그런 걸 안 믿는 게 좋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뭔가 구름 위를 걷는 듯한 그런 폭신폭신한 느낌이 너무 잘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정말 뛰어난 cushioning을 갖고 있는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이 우포스 쪼리 같은 경우에는, 우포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기능성 신발을 만드는 그런 회사예요. 신발을 정말 인체공학적으로 잘 만들고 편안하게 잘 만듭니다. 이 신발은 착화감도 착화감이지만 몸 전체가 편해진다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슬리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우포스 신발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이나 족저근막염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운동을 하시는 분들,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운동이 끝나고 나서 예, 그런 피로를 회복할 때 이 우포스 신발들을 자주 신는다고 해요. 다시 몸을 원상 복귀시켜주는데 최적화된 그런 기능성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허리 아프시거나 족저근막염이 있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신어보면 정말 확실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제가 조금 족저근막염이 있거든요. 이 제품을 신었을 때 확실히 발이 편하고 운동화 신고 있다가 벗고 이 제품 딱 신고 이제 돌아다니기 시작하면은 발이 뭔가 케어가 된다라고 해야 되나, 뭔가 회복이 된다라고 해야 되나, 예, 그런 느낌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요즘에 많은 분들이 이 우포스, 우포스 슬리퍼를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정말 편하거든요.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들한테도 확실히 편한 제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포스 쪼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가격이 정식 가격이 한 사만 원대 정도로 잡혀있고, 뭐 오픈마켓이나 이런 데서 쿠폰 사용하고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하면 한 삼만 원대 정도에 쉽게 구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슬리퍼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적극적으로 권장을 해드립니다. 아디다스의 알파바운스 제품과 네, 우포스의 우포스 쪼리, 이 두 가지 제품은 정말 추천을 드리고 한번 사보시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정말 권장해 드립니다. 특히 허리 아프시거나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들이거나 다리에 좀 무리가 많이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적극적으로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제품의 뭐 사이즈감 같은 경우에는 알파바운스 같은 경우는 사실 위, 위쪽에 찍찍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신의 사이즈 근처에 가갖고 신으면 웬만하면 쉽게 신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것은 정 사이즈, 자신의 발 사이즈에 맞는 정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것을 가장 추천드리고요. 네, 이 우포스 쪼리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감은 정 사이즈를 가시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슬리퍼를 좀 크게 신는 편이거든요. 크게 신어갖고 좀 넉넉하게 앞에도 살짝 남고 뒤에도 좀 남고 해갖고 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슬리퍼 형태의 신발들은 정말 좀 크게 신거든요. 왜냐면은 그래야 편해요. 그런데 이게 조금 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포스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정 사이즈, 자신의 정 사이즈를 가시는 것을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두 가지의 슬리퍼 제품들을 알아봤습니다. 하나는 이 우포스의 우포스 쪼리, 또 하나는 아디다스의 알파바운스, 이 두 가지 제품을 알아봤습니다. 정말 편합니다. 회사에서 실내용으로 써도 좋고 야외에서 활동할 때도 좋고 그냥 데일리로도 좋고 정말 인기가 많거든요. 특히 우포스 같은 경우에는 뭐 요즘 에스엔에스나 이런 거에서도 핫한 제품이라고도 볼 수 있어갖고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 이렇게 둘이 같이 커플로 해갖고도 많이 신더라고요. 이 두 가지 제품은 정말 돈이 아깝지 않다. 돈이 아깝지 않은 그런 슬리퍼다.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정말 저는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사하십시오.